저는 토론대회도 처음이었지만 과학에 근거를 두고 하는 토론대회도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나의 말로써 주장을 전개해 나가는 것보다 과학적인 증거가 뒷받침됐을 때 얼마나 그 의견이 힘을 얻을 수 있는지 그런 내용, 어, 그런 점을 보면서 실감한 좋은 기회였어요.
어, 저도 처음 토론 접하면서 처음에는 되게 두려웠고 뭐 막 어떻게 할지 몰랐지만 하다 보면서 심사위원들께서도 되게 좋은 평 많이 알려주시고 또 경쟁 더 쟁쟁한 경쟁자들 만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많이 알아가게 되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막 심사위원 선생님들의 심사평이 되게 도움이 됐어요.
네.
왜냐면 사실 토론 끝난 직후에는 되게 막 당황하고 이렇게 허무하니까 그냥 정신 놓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 심사평에서 정말 어, 토론에 대한 조언뿐만 아니라 과학적인 부분까지 오류를 찝어주시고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더 얘기해주시고 그런 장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토론 주제에 국한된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더 관심 가지고 리서치해보고 싶은 내용도 있어서 그런 점이 가- 오히려 가장 큰 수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뭐 저희는 이, 여기서 예선전 끝나고 주신 자료들이랑 <laughs> 그런 거 다 하고 인터넷으로 그리거나 인터넷이나 책 최대한 활용해서 쳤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구글링하고 책 찾는, 어, 책 찾을 때도 최대한 그냥 우리 구미에 맞는 정보가 아니고 꼭 출처랑 교수랑 언제 써졌는지 그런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맞아요.
왜냐면 그런 거 없이는 증거가 될 수 없고 궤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되게 정확한 자료 조사하는 능력이 길러졌어요.
경쟁팀 중 한 팀이 되게 독특한 관점으로 이걸 해석한 팀이 있었어요. 그때 저희도 되게 하, 그 토론할 때는 되게 어려웠지만 끝나고 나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엄청 많이 배웠거든요. 오히려 자료 조사한 거 이후, 이후 이- 넘어서 더 많이 배웠던 계기였던 것 같고 사람들의 다양한 관점 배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희, 제가 만났던 상대팀 중에서 정말 자료조사도 많이 하고, 그리고 저희한테 새로운 관점을 알려주면서 도움을 많이 준 팀들이 있었어요. 올라오면서. 그랬는데 그 팀들이 정말 막 못지않게 잘했었는데도 약간 말함에 있어서 어, 더 격하게 말한다거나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해서 저희가 다행히도 올라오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을 보면서 저희도 처음에는 되게 매너가 제대로 음, 다듬어지지 않았는데 그런 점들을 보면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
뭐 책이라든지 논문이라든지.
리포트랑 논문 제일 많이 활용했던 것 같고요. 대학에서 실험 결과 같은 거 나온 것들 제일 도움이 됐어요.
아, 네.
대기 시간이 조금 길었던 거는 어, 불편했지만 하지만 그런 점은 오히려 토론 준비를 더 심도 있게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쓰여서 <laughs> 참 오히려 감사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좋은 점에 대해서는 어, 아까 전에도 말했다시피 음, 새로운 경험이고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알고 있는 지식을 말로 표현할 때 있어서 더 어떻게 하면 더 명백히 전달할까 고민하게 해줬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방면으로 저희의 실력을 많이 향상시켜줬어요.
전 마지막에 심사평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되어서 그게 제일 좋았고요. 딱히 아쉬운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많이 너무 배워서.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intuit이 이탈리아어로 intuito가 그 관, 뭐지? 인사이트 이런 뜻이에요. 뭐라고 해야지? <laughs> 그 관통하는 능력. 되게 딱 <laughs> 스치는 생각. 왜냐면 과학이 <laughs> 조사만, 조사해서 그런 얻어진 evidence 가지고 가- 결과를 도출할 수도 있지만 갑자기 때리는 섬광 같은 생각이 그런 조사의 밑거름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 저희가 남들이 하지 못하는 생각을 캐치해내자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이 이름을 지었고 또 영어로 해석했을 때 intuit이 스펠링은 틀리지만 intuit 어떤 거로 파고 들어간다는 뜻도 있어요.
네.
그래서 뭔가 하나 할 때 제대로 해보자, 해보자는 심정으로 지었습니다.
네.
어, 저희 팀명이 합성 감자인 이유는 우선 제 별명이 이제 학교에서 감자라는 별명을 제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그, 그래서 이 저희 예선 논제 주제였던 합성생물학의 적용 바람직한가라는 곳에서 합성생물학과 저의 별명인 감자인 것을 합쳐서 합성감자라는 것을 팀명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예선 참가할 때까지만 해도 정말 대상을 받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고, 저희 학교에서 작년에 이제 저희랑 같은 학년인 친구가 대회에서 은상을 수상을 했었는데, 그 친구가 내 학교에서도 토론 잘하기로 유명하고 그런 친구라서 저희는 사실 이렇게 토론을 많이 해보지도 못했고 이렇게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상을 받게 돼서 너무 정말 기쁘고요. 제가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또 사실 저는 작년에 저도 참가를 이제 다른 저는 작년에 다른 친구랑 참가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사실 동영상 심사는 합격하고 예선 일 차에서 제가 바로 탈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되게 안타깝고 좌절했었는데 그- 그래도 그때의 실패를 딛고 다시 또 도전해서 이렇게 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서 너무 감격스럽고 보람이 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좋았던 거는 이제 사실 평소에 그냥 이게 토론식으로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얘기를 하다 보면은 내 말이 맞는지 쟤네 말이 맞는지 별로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근거도 없는 말을 막 내뱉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토론 이, 이 대회를 참가하면서 이제 정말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나의 이야기에 대해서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고 또 상대편이 만약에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나오면 그 얘기도 경청해서 들어야 된다 이런 것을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어, 비슷한 내용으로 이제 좀 어, 상대방이랑 이제 토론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예의를 지키면서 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오늘 네 번 경기를 하면서 사실 이제 어, 굉장히 네 번 다 토론이 되게 팽팽하게 진행이 되었는데 그래도 그 네 번의 토론 동안 단 한 번도 이제 막 기싸움을 하거나 서로 싸우는 그런 토론 없이 되게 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그런 토론을 진행할 수 있었기에 그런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저희 학교가 기말고사가 굉장히 늦게 끝나서 이게 기말고사 끝나니까 대회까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일주일밖에 없었어요. 근데 더군다나 그 일주일 사이에도 저희가 이제 외부로 채, 어, 현장학습을 이박 삼 일 동안 가서 시간이 더욱더 없었기 때문에 그게 제일 힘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체험, 그 현장학습을 오가는 버스에서 노트북으로 입안을 쓰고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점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저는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점에서 힘든 점도 있었고 또 이제 주제 자체도 예선과 다르게 서로 관련이 있다고 미처 생각하지 못한 두 개념을 함께 연관지어서 저희가 논리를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그 점에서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 사실 제, 제 친구 중에 어떤 대회 나가서 상금을 이백만 원을 받아서 <laughs> 저희한테 밥을 사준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일단 저희도 일단 그 친구한테 밥을 사줘야 사주고 싶고 또 일단 남은 돈으로는 부모님께 효도해야죠.
우선 이제 사실 토론대회라는 게 저도 중학교 때까지는 토론대회를 굉장히 많이 나가다가 고등학교 때는 한 번도 안 나가다가 이렇게 토론대회 나왔는데, 사실 토론대회를 한 번도 안 나가서 뭐 못한다고 괜히 위축, 어, 자신감을 잃고 지원, 어, 토론대회는 저, 자기랑 관련 없다고 단정짓지 말고 그래도 토론대회 굳이 우승하기 위해서라기보다 좀 마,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 어, 많은 것을 배우고 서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그런 그런 것을 배울 수, 있- 음, 그런 것을 배울 수 있게 해주는 토론대회니까 그래도 꼭 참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도 이 대회 참가하기 전까지 사실 많은 토론하는 모습을 봤을 때 이렇게 서로 의견을 존중한다기보다는 내 의견을 앞세우고 저 사람을 무너뜨려야겠다 이런 식의 토론이 진행되는 경우를 많이 보고, 또 왠지 그런 걸 보면은 아, 저런 게 뭔가 멋있어 보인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제 이런 대회 같은 거 많이 참여하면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 사회에는 많은 논란들이 있고 충돌하는 그 충돌하는 의견들이 있는데, 그런 의견들을 조율을 할 때 어떠한 자세로 임해야 되는지, 또 내가 말을 할 때 어떠한 근거로 얘기할, 어떠한 근거로 얘기를 한다 하면 그 근거는 그 상대방이 인정할 수 있고 나도 인정할 수 있는 근거인지, 그러한 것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것을 통해 고등학교 시절에 내신 때문에 많이 쪼들리고 그러는 경우도 많지만, 사실 고등학교 때 이러한 경험을 한두, 하나 하나 쌓아가면서 이제 인성도 기르고 동시에 나의 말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힘 같은 것도 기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아무리 다른 것에 바쁘고 쪼들리며 살고 있더라도 한 번쯤 이런 데에 참가하는 것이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